내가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있었던 썰을 풀게. 내가 홍대에서 어떤 애를 만났었거든? 근데 홍대에서 만나가지고 우연히 막 얘기를 했었어. 얘기를 하면서 약간 좀 대화도 많이 나누고 했었다. 모르는 애랑. 근데 지가 공이 년생이래. 근데 그래서 나랑 나이 같아가지고 뭐 반말도 쓰고 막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공오 년생이었던 거야. 근데 뭐 그거는 중요치가 않은데 막 얘기를 하고 헤어졌어. 안녕 하고. 근데 걔네를 다시 만난 거야. 걔네 중에서 한 명만 내가 팔로우를 했었거든. 근데 걔는 아니었고 다른 그때 같이 있었던 앤데 뭐 어 지훈이 형 안녕 하세요 이랬나? 그래가지고 내가 어 안녕하세요 했지. 근데 되게 그때 공손한 느낌인 거야. 그래가지고 응? 쟤 약간 느낌 좋다 했어. 근데 난 그때 걔가 누군지도 몰랐거든. 근데 걔가 전에 막 우리 만났다는 거야. 어? 그래서 어? 맞나? 했어. 그러다가 막 얘기를 나눴는데 얘기를 나눴는데 약간 좀 시- 시비를 거는 거야. 그러다가 아니 뭔 얘기를 주고받았냐면 뭐 어디 살아요? 그래가지고 내가 그건 개인정보라 못 말해준다. 뭐 그러면서 약간 장난식으로 말하고 하, 있었어. 근데 장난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막 그딴 식으로 말하지 말라. 학 패버리기 전에 막 그러는 거야. 내가 그- 아니 그때 약간 말장난을 했어. 어디 사냐 이래가지고 뭐 강남? 강남? 그래서 뭐 걔가 뭐 강남 쓰레기통? 막 이러는 거야. 내가 그래가지고 뭐 네 강남에서 노숙한다고? 그러니까 갑자기 아 말 똑바로 해라 패버리기 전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야 패봐 패봐 했거든. 그럼 걔가 일로 와래. 그래가지고 갑자기 패봐 해서 내가 걔로 갔어. 걔가 갑자기 때리는 신용 팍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는 그때 눈 하나 깜짝을 안 했, 눈 하나 깜짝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보고 있었어. 이렇게 날아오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있었지. 근데 걔가 치면 난 칠 마음이었거든. 근데 걔는 치지 않았잖아. 그래가지고 그 이후에 내가 나 쫄 줄 알았냐? 그러니까 걔가 뭐 쫄 줄 알았대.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열 받는 거야. 내가 그래가지고 그때 좀 걔한테 존나 따졌어야 됐어. 존나 따지는 게 문제가 아니야. 그 그거는 패야돼 진짜. 개빡쳐. 결론은 뭐냐면 내가 다시 걔한테 친, 치는 신용을 했거든. 근데 걔가 <gasps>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표정. 그래가지고 그거 개웃겨가지고 그래놓고 나중에 또 마지막에 욕하고 가더라. 그래가지고 음, 음 쫄티해 막 이러면서 같이 걔는 뭐 하지훈 병신 막 이랬나? 여튼간 패고 싶다, 패버리고 싶다 이런 말 들으면 난 진짜 못 참겠거든. 못 참는 거가 문제가 아니야. 참으면 안 되지. 근데 그런 말을 왜 들어야 되는데. 아니 진짜 그런 애들은 죽여야 돼. 죽여. 죽여야 돼.